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법원에 반성문 제출한 우주만물 창조신 거짓과 죄 인정 인간 선언은, 네, 일본의 천황이 맥아더 장군에게 결국에는 무릎 꿇고 인간 선언을 했죠. 나는 인간입니다. 나는 인간입니다. 나는 인간입니다. 네, 근데 이 교주는 뭐 사실상 예, 그 신도들이나 믿었던 거지 많은 국민들이 굉장히 비판과 지탄을 했죠. 네, 그래서 예, 이 대선 때도 뭐 우주신, 네, 또 뭐 천영홈에서 나왔다, 재림예수 이런 발언하지 말라고, 예, 또 손가락놀이, 뭐 오링 테스트인지 뭔지 하지 말라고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못 차리고 멈추지 못하고 여기까지 와버린 거죠. 결국에는 일월 이십사일 피고인, 에, 피고인 이 우주만물 창조신이 반성문을 제출했다. 에, 결국에는 거짓과 죄를 인정한 격이죠. 네, 거짓과 죄를 인정한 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나는 우주만물 창조신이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한 격이 된다. 네, 뭐 사람들이 일반인들은 믿지도 않지만 그 신도들은 빨리 깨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신도들 앞에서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신도들 한 명 한 명 각자에게 반성문을 써서 줘야 됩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을 속였습니다. 내가 어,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라고 속이고, 어, 그들을 예, 병풍 효과 그리고 예, 자기의 각종 후광 효과로 누리면서 여기까지 왔고, 결국에는 우주만물 창조신도 속이고, 예, 다 팔아먹고 예수도 팔아먹고 하면서 결국에는 예, 내가 천국 티켓 팔아먹고 대천사 팔아먹고 했습니다 하면서 이들에게도 다 신도들에게도 반성문을 제출하고 또 그 교주를 에, 지지했고 표를 던져준 이십팔만 명에게 반성문을 다 써야 돼요. 예, 저는 국민들을 속였습니다 라고 반성문 써가지고 반성문 다 제출해야 된다. 결국에는 이 거짓과 죄를 인정한 격이 되는 거예요. 스스로 우주만물 창조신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술책으로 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번 주 토요 일요 강연에 반성문을 공개를 해야 한다. 반성문 공개하고 반성문을 읽어야 된다. 그렇지 않고 뭐 또 우주만물 창조신 재림예수 뭐 이렇게 떠들어대다가는 그거 다 캡처해가지고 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법원에다 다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주 감옥 속에서 끊임없이 반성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을 속이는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속인다라는 것은 굉장히 힘든 거예요. 네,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이거는 양심을 팔고, 이 양심이야말로 하늘의 마음이고 우주의 마음인데, 우주의 마음과 양심의 마음을 내던지는 게 바로 양심을 파는 행위인데, 본인 스스로 알면서 그리고 그냥 사람들 속이는데 즐거움을 느끼는 건지, 앞에서는 금욕주의자, 뒤에서는 여자들 만나가지고 각종 의혹들 만들어내고 녹취록 막 터지고, 앞에서는 무소유, 뒤에서는 그냥 뭐 고급 승용차에다가 재산이나 늘려나가고 있고 상표나 등록하고 있고, 완전히 이 자의 앞뒤가 다르고 탐욕이 어떻게 이렇게 지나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원에 반성문을 제출한 우주만물 창조신, 네, 이 거짓과 죄를 이게 쇼하는 게 아니냐, 반성문 쇼, 네, 반성문 쇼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주 면밀히 확인해가지고 또 재림예수, 우주만물 창조신, 또 오만한 발언들, 자만한 발언들 하면은 다 다운로드 받아서 법원에다가 제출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반성문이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법원 재판부의 탄원서를 제출을 하고 있고 참고 자료도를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더더욱 계속 이 주 동안 탄원서와 참고 자료들이 계속 가야 되고, 또 영상물들, 그동안 거짓과 악행을 저지른 영상물들이 계속 법원에 전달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이 사회에서 반사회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자는 완전히 이 사회와 격리를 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조는 대국민 반성문과 더불어서 각 신도들, 그리고 본인에게 표를 줬던 약 이십팔만 명에게 반성문을 제출해서 공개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